안녕하세요, 부자냉동입니다. 냉동탑차를 운행하시는 사장님들은 앞에 소음처럼 찢어지는 소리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소리의 원인은 냉동기 벨트에 있습니다. 냉동기 벨트가 컴프레셔 동력을 전달할 때 장력이 느슨해져서 미끄러질 때 발생하는 소리입니다. 자동차처럼 오토 텐션이 아니라서 한 번씩 벨트 장력을 잡아줘야 합니다. 영상의 작업 차량은 이 점 오 톤 마이티 차량에 냉장기 벨트를 교환하는 중입니다. 엔진 쪽 풀리 부분은 틈이 좁아서 탈거를 해야 벨트 교환이 가능합니다. 탈거한 벨트를 뒤집어 보면 갈라짐이 많이 진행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풀리까지 교환하는 방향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냉동탑차 운행 시 풀리 고장으로 인한 수리비보다 납품을 못했을 때 물건 변상 가격을 생각하면 훨씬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시간 내셔서 오셨는데 풀리 때문에 벨트 쪽 이상이 또 생기면 재작업을 해야 하니 시간도 날리고 잠도 못 주무시고 손해가 상당합니다. 냉동탑차를 운행하신다면 벨트 베어링은 언제 교환했는지 항상 체크하셔야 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냉동기 압력도 같이 올라가니 오래된 벨트는 늘어나서 끊어지고 끊어진 벨트가 바닥으로 떨어지면 좋은데 혹여나 자동차 쪽으로 말고 들어가면 자동차도 고장나고 미리미리 점검하셔서 손해보는 일 없으셨으면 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차량용 냉동기 수리는 부자냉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